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8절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아멘. 그 당시 유대인들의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입장으로만, 내 입장으로만 읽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랑으로만 읽지 않고 사랑하라는 말씀을 사람의 입장으로만 이용해 먹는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이 최고의 계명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의 의와 내가 옳다는 도구로만 사용했던 것입니다. 나 자신에 대한 회개와 탄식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옳다는 그 공로만 쌓아 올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해도 하나님 나라에서 벗어난 딴 곳으로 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기대하는 말씀만 보는 것입니다. 사람이 기대하는 말씀만 보기 때문에 믿음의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두운 밤 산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것은 내 느낌으로만, 불안한 마음으로만 걷기 때문입니다. 지도를 보고 나침반을 보고 걸어야지 내 느낌과 내 입장으로 산에서 걷게 되면 길을 찾지 못합니다. 성경을 그런 식으로 읽으면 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이 기대하는 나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말씀을 보며 지도에 손을 쥐고 산길을 걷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길을 걷는 것입니다. 그 성경의 지도를 보면서 내 느낌이 아닌 것 같아도 그 성경의 지도를 믿고 계속 그 길로 걸어가면 목적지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지도의 목적지가 예수님입니다.
다포에서 거제 시내까지 갈 일이 있어서 간 적이 있습니다. 평상시 가던 길로 갔습니다. 그런데 내비게이션은 그 길로 가지 말고 빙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저는 내비게이션의 말을 무시하고 늘 가던 학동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시간이나 막힌 적이 있습니다. 여름 휴가철이라 그렇게 막히는지 몰랐습니다. 내 느낌대로 믿으면 인생길이 막히게 됩니다. 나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 먹는 것도 잘못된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믿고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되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해야 예수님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고 내 삶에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고 하나님의 생명을 찾아 목적지를 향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 내 느낌대로 내 기준대로 믿는 신앙이 아니라 말씀을 말씀으로 믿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옳다함을 증거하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을 가지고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 생명을 공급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